여러분들, 많은 사람들이 와, 한국에 확진자 왜 이렇게 많이 늘어? 왜 이렇게 빨리 늘어? 와, 한국 됐네. 이게 아니야. 그만큼 확진자를 빨리 찾아내는 거야. 빨리 찾아가지고 빨리 격리를 시키는 거야. 이게 더 안전하다니까? 여러분들, 일본은 지금 입국할 때 열 체크도 잘 안 해. 그리고 일본의 그 검사 속도 봤죠? 일본은 지금 어떻게 될지도 몰라. 그리고 다른 나라도 그래. 다른 나라도 지금 한국의 이 검사 속도를 보면서 놀라고 있어요. 뭐 하루에 몇만 명씩 검사해버리니까. 그만큼 빨리 확진자를 찾아내고 빨리 이렇게 치료를 하면 그만큼 빨리 안전해진다. 빨리 끝난다는 거예요. 이 한국이 빨리빨리는요, 이건 진짜 이건 월드 클래스야. 월드급이야. 아, 그러니까 너무 막 그렇게 막 불안해하면서 막, 와, 이거 어떡하지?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그냥 우리가 이때까지 쌓아온, 어, 예방 지식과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들과 어, 제가 한 달 넘게 동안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발전사에 대해서, 그 다음에 선예라는 아주 좋은 예, 중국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중국에 일어났던 모든 이런 사건 사고에 대해서 제가 다 얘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아, 요런 가능성이 있겠구나 하면서 미리미리 다들 준비해왔잖아요. 우리는 미리 다 준비해왔으니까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. 걱정은 안 되는데 답답하긴 해요. 아, 그건 맞지. 답답해. 여러분들 답답해. 얼마나 답답합니까? 답답하지. 나도 답답해 죽겠어. 아, 나 요즘 집에서 집에 있는 식량 종류가 라면, 냉동만두, 통조림, 참치캔, 젓갈, 김치. 그러니까 오랫동안 먹으면서 상하지 않는 것들 있잖아. <laughs> 스팸. 집에 그걸로 가득 쌓여 있었어. 가득 쌓여 있어. 이거 그것만 먹다 보니까 짜증나요. <laughs> 어, 마포에 확진자 한 명 동선 공개가 됐는데 홍대 쪽에서 왔다 갔다 했었대. 그 역학조사는 아직 조사 중이래요. 만약에 그 사람이 클럽을 갔다 왔다 이게 딱 나오잖아? 와, 상상도 하기 싫다. 아, 이런 얘기 하기 좀 그런데, 아, 이거 참. 근데 지금 빨리 그만큼 확진자를 빨리 찾아내는 만큼 이 증가세는, 확진자 증가세는 지금 한국이 중국을 뛰어넘었습니다. 한국이 중국을 뛰어넘었어요. 일단 오늘 한국의 확진자 수가 오백오 명이 늘었어요. 오백오 명. 중국에는 확진자가 어제랑 비교해가지고 이제 사백사십 명 늘었거든요. 사백사십 명? 근데 한국이 오백오 명을 늘었고, 지금 중국에 남은 의심 환자, 어, 중국에 남은 의심 환자가 이천삼백오십팔 명인데 한국은 지금 이만 오천오백육십팔 명이에요. 정확히 열 배입니다. 근데 그걸 아셔야 돼. 이태리랑 이란은 하루 이틀 사이에 확 터져나왔어요. 지금 혹시 아마도 어떤 나라는 지금 아무 수치가 올라오지 않는 게 확진자를 못 찾아내서 그런 거 아닐까요? 그러니까 이태리랑 이란은 정말 진짜 하루 이틀 사이에 확 터져 나왔잖아. 갑자기 어, 이란? 이란에 바, 어, 이란에 확진자가 있어? 어, 뭐야 생뚱맞게. 딱 그런데 이미 사망자가 이십이 명이야. 아, 사망자가 이미 얼-, 엄청 나와 있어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또 다른 나라에 발생할 수도 있다 이거지. 오늘 지금 통계로 이란에 확진자 백사십일 명에다가 사망자 수가 이십이 명이에요. 이태리 확진자 수 사백칠십 명에다가 사망자 수 열두 명이에요. 이게 지금 며칠 만에 확확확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지금 다른, 다른 나라도 혹시 지금 이 테스트를 많이 못 해가지고 확진자 사람이 있는데 못 찾아내는 건 아닌지 어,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 반면에 비해 지금 한국은 진짜 구석구석 파고 들어가가지고 지금 다 어떻게 해서든 지금 다 찾아내고 있잖아요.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음, 지금, 어, 개개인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최대한의 접촉을 줄이고, 중국에 요즘 이런 얘기가 유행해요. 중국의 옛날 고대 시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有朋自远方来，不亦乐乎라는 말이 있어요. 저 먼 곳에서 친구가 날 찾아 이렇게 오면 기쁘지 아니한가. 이런 말이 있는데 요즘 그, 그 말이 이게 되게 유명한 말인데 요 말이 지금 요즘 바뀌었습니다. 중국에서. 有朋自远方来，不亦乐乎 이게 아니라 有朋自远方来，必诛之 이렇게 <laughs> 요 짤이 중국에 돌더라고요. 아, 이게 무슨 말이냐? 어, 저 먼 곳에서 친구가 날 찾아왔을 때 기쁘지 아니한가 라는 말이 아니라 저 멀리서 친구가 날 찾아왔을 때 없애버려야 된다. <laughs> 그러니까 요즘은 그만큼 접촉을 하면 안 돼요. 요즘은 그만큼 접촉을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만나면 안 됩니다. 아, 최대한 그래야 더 이상의 감염자는 안 늘고, 그 다음에 지금 기존에 나온 확진자들도 빨리빨리 치료를 받고, 그 다음에 의심 환자들이 빨리빨리 줄어들죠. 그런데 오늘 하, 진짜 하나 또, 또 기사를 봤는데 그, 그 되게 유명하신 분 계시잖아요. 할렐루야로 뜨신 분. 그분 또 모인다는데요. 아, 진짜. 어, 아니구나. 어, 이거 떴다, 떴다. 어, 그분이 야외에서는 절대, 어, 전염이 감염되지 않습니다 라고 했잖아요. 어, 근데 지금 요 기사 떴네요. 전광훈 구속 적부심 앞두고 삼일절 집회 유튜브로 대체. 아, 잘했어. 잘 생각했습니다. 아, 잘 생각했어. 그래, 그래. 집회 이런 거 뭐 유튜브나 아니면 뭐 아프리카 티비도 있잖아요. 아, 이런 걸로 대체하면 돼. 지금 시기가 특별한 시기니까. 어? 그리고, 아, 맞다. 지금 지금 대구의 확진자만 천 명이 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대구에, 대구에 병실이 모자란데 지금 열세 번째 확진자가 병실 대기하다가 사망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걸 한 일주일 전부터 그러니까 중국의 상황에 빗대어서 제가 얘기를 해드렸는데 확진자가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입원할 수 있는, 격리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입원 대기를 하다가 사망자 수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게 첫 사례잖아요. 그죠? 근데 만약에 이게 병실이 준비가 안 된다면 이거는 계속 지속적으로 생겨날 거예요. 근데 지금 온 한국에서 계속 이 뭐냐 병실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지역은 지금 환자를 계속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지금 대구에 그 병실이 부족하면 다른 지역으로 이송해서라도 격리를 시켜야죠. 뭐 어떡합니까? 아니면 그렇게 뭐 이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, 아니면 그냥 아예 뭐 중국처럼 병원을 짓는 거야. 뭐 어떤 빈 건물을 개조를 하든. 왜냐면 중국은 초반에 우한에 그냥 병원 십 일 만에 올리고 했었잖아요. 온 후베이에 뭐 거의 뭐 한 이 주 만에 십만 병상을 확보했잖아. 십만 병상. 아, 그런 식으로 하는 수밖에 없지 뭐. 아무튼 지금, 어, 걱정입니다. 그리고 맞아, 지금 의료진들 감염이 지금 속출하고 있죠. 의료진들 안전이 솔직히 제일 일 위거든요. 의료진들이 무너지면 그건 이제 더 이상 이제 뭐 큰일 나요, 그건. 그리고 지금, 어, 대구로 자원을 해서 가, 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리고 아까 기사 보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보상해줄 방안을 지금 나라에서 또 마련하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그분들이 영웅입니다. 진짜 그분들이 영웅이에요.